그 9월 달에 순교자 성월에 그 안락성당에서, 지금 안락성당 주임 신부님이 저희 언니 아들이에요. 그래서 조카예요. 신요한 신부라고. 그래서 우리 거기에 본당에서 이번에 9월 달에 그 오빠 신부님이 아직도 서울에서 로사리오 성가대 하고 계세요. 혹시 나중에 여기 휴대폰으로 로사리오 성가단 한번 쳐보면 신부님 지휘하고 음악 작곡한 거 이런 것들이 다 나옵니다. 그래서 가끔씩 하다가 좀 들으시고 이렇게 하면 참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제가 그래서 이제 9월 달에 순교자 마당극 하기 때문에 어제 성가대 지휘자, 그 다음에 반주자 이제 이런 분들하고 만나려고 이제 오게 됐는데, 마침 이제 저희 또 우리 요한 신부님 아버지가 기일이에요. 그래서 식구도 많지 않으니까 저희들 집에 신부수녀가 많다 보니까 아이들도 별로 많이 없습니다. 다 신부수녀 되니까 결혼을 안 하니까 아이들이 잘 없어요. 그래서 이제 식구도 얼마 안 되니까 이런 기회에 또 만나면 좋겠다 싶어서 그래서 며칠 그냥 잠깐 왔는데 마침 원장님한테 제가 저는 항상 울타리 빵을 참 좋아합니다. 그래서 기회만 되면 늘 이렇게 주문도 해가 암 환자들한테도 많이 보내고 제가 늘 어려운 사람들한테 보내는데 여기만 언약만 오면 이 울타리 빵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저기 원장님 보고 좀 안락성당으로 혹시나 와서 빵 좀 그쪽에 오시느냐고 이제 그렇게 내가 알게 돼가 아이고 저기 강의 한번 해달라 해서 마침 또 사순절도 됐고 해서 또 우리 식구들도 한번 보고 싶고 그래서 제가 가족들 만나야 되겠다 싶어가 그래 그냥 예스하고 뭐 아무 준비도 없지만 평소에 제가 사는 대로 그냥 말씀드리고 함께 우리가 같이 기도하며 공동체를 이루고 살기 때문에 그렇게 같이 살아갑시다 하는 마음으로 제가 오늘 여러분들하고 같이 얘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사순절이 되면 가장 먼저 늘 이제 성서에도 깨어 있어라, 그 다음에 단식과 금욕을 해라, 이제 교회에서부터도 이제 권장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65세가 지나면 뭐 단식도 금욕도 안 해도 되지요. 그래도 이제 우리가 희생하고 또 무엇인가 조금 그래도 내가 사순절이니까 좋아하는 것도 좀 끊고 그 다음에 내가 싫어하는 것도 좀 하면서 살아야 되겠다 하는 다짐을 하는 그런 시기고 가장 은혜로운 시기입니다. 이 사순절이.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함께 사순절 시작하면서 우리 같이 결심하는 그런 마음을 하나씩 가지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서 제가 오늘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어느 성당의 본당 신부님이 신자들 한 600, 700명 미사 왔는 사람들 중에 여러분들 아직도 내가 원수라고 생각하는 사람 있으면 손 들어보라 그랬어요. 그래가 다 이제 많은 사람들이 손을 들었어요. 그러면 아직도 원수가 있느냐고 그러니까 이제 원수가 아직도 있는 사람은 손 들어라 그러는데 다 손을 드는데 맨 꽁지에 앉아있는 할아버지가 손을 안 들더랍니다. 그래서 할아버지, 왜 할아버지는 어떻게 원수가 없이 살아갑니까? 그러니까 신부님, 제가 103세인데 이 나이가 되니까 다 죽고 없습니다. 그러더랍니다. 그래서 원수가 없다 그러더랍니다. 오늘 또 오늘 복음에도 용서에 대해서도 나옵니다. 우리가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상에 7마디 하고 돌아가실 때 그거를 가상칠언이라고 하거든요. 십자가에서 7마디 하고 돌아가신 첫 마디가 저들을 용서하소서. 저들이 무슨 짓을 하는지 모르고 있어요. 나를 십자가에 이렇게 못 박게 했지만 저 사람들이 자기들이 무슨 잘못하는 것도 모르고 합니다. 이렇게 벌써 용서가 제일 먼저 나옵니다. 제가 요즘은 이제 서울에 결손가정 아이들 키우다가 지금은 또 철원 쪽으로 포천인데 이번에 그 뉴스에도 나왔지요. 그 공군에서 성당 다 박살나고. 근데 저는 육군 바로 곁에 있어요. 육군 바로 곁에 우리 요양원이. 그런데 이제 저도 은퇴한 우리 수녀님들 30명, 여러분들 가족도 비슷하게 그래 살고 있습니다. 매일 이제 그분들이 은퇴하기 전에는 학교 교장도 했고, 그 다음에 그 간호과장도 했고, 다 잘 나가던, 한때 잘 나가던 사람들이었어요. 이 한때 잘 나가던 사람들이 함께 사는 거는 나이가 들어나 젊으나 수도자나 여러분들이나 다 똑같아요. 본능만 가지고 있어요. 본능. 그러니까 양보하고 이런 게 절제력이 점점 점점 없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 수녀님들이 꼭 어린애 같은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일 연세가 높은 분이 95세고, 그래서 제가 이제 그분들하고 살면서 가장 이렇게 아, 저 수녀님의 모습이 바로 내 모습이구나. 나도 나이가 이제 저도 나이가 대단히 많은 사람 중에 하나. 저도 같이 은퇴를 해가 같이 돌봄을 받아야 되는 나이인데, 제가 요즘은 운전하는 분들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80대면 다 반납을 해야 되니까 면허증을. 그래서 제가 지금 75인데 아직도 운전해가 수녀님들을 모시고 맨날 병원에 다니는 게, 한 사람이 병이 여러 가지 갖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하느님께서 그냥 안 아프고 좀 죽게 만들면 참 좋겠는데 다 병을 앓고 이런 고통과 이런 모든 아픔을 다 끌어안고 갈 수 있게끔 밖에 이렇게 우리 모두가 다 받아들여야 되는 그런 이제 우리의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모시고 맨날 병원에 다닙니다. 아침에 일찍이 이제 병원에 가면 한 분이 진료가 여러 가지 늘 한꺼번에 이제 차를 가득 싣고 맨날 병원에 이제 여러분들 삶하고 지금 똑같아요. 제가 그렇게 이제 모시고 사는데, 우리 신부님들이 미사를, 저희도 또 매일 미사가 있으니까 미사를 이제 오시면 좀 저희들이 대중교통에서 조금 떨어져가 원래 요양원은 조금 이렇게 산 쪽으로 안 갑니까? 교통이 불편해요. 그러니까 이제 신부님들이 우리 집에 와서 미사를 지냅니다. 그런데 미사 하시는 신부님들이 이렇게 앉아있는 수녀님들이 머리가 하얀 할머니들이 앉아가 있으니 이 수녀님들을 보면서 겁이 질리는 거라, 질리는 거예요. 그래서 나보고 한번 딱 미사를 하고는, 수녀님 미사 더 이상 못 오겠어요. 왜요? 모두 한 가닥을 했던 사람들이 쳐다보기 때문에 내가 기가 죽어서 못하겠어요. 강론도 할 수 없고. 야, 괜찮아요 신부님. 금방 해놔도 다 잊어버립니다. 맨날 이제 제가 그렇게 잘 잊어버리는다고. 그렇게 이제 우리 수녀님들 모시고 매일 이제 병원에 과마다 과 순회를 합니다. 뭐 심장, 내분비, 당뇨, 고혈압은 다 갖고 있으니 이제 이렇게 하면서 지금 모시고 사는데, 제가 이제 그 중에서 거기서 그래도 좀 젊고, 그 다음에 제가 음악을 하니까 제가 거기서 우리 수녀님들한테 전례를 제가 맡아 했어요. 저희들 베네딕토 수녀원은 전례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전례를 맡아가 이제 수녀님들 일주일에 한 번씩 성가도 가르치고 여러분들도 노래 자랑도 하고 그런다는데 굉장히 노래 잘하는 분들이 많은가 봐요. 그래서 예, 그렇지요. 그래서 좀 가까우면 경연대회 저도 하면 웃긴데. <laughs> 그래서 이제 그 수녀님들이 모시고 살면서 젊었을 때는 그나마 자기 자신을 절제하고 그 다음에 화가 나도 목소리를 높이지 않고 이렇게 다 절제하고 살았는데 이제 나이가 들고 절제력이 점점 점점 이제 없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본능만 남아요. 본능만. 먹는 거, 그 다음에 말하는 거, 그 다음에 행동하는 거, 그 다음에 인내력 이런 게 점점 없어집니다. 그래서 어떻게 뭐 기도하다가도 뭐 좀 틀리고 이러면 전부 이제 틀렸다고 막 이렇게 다른 스님을 비난합니다. 그러는데 제가 그때 이렇게 스탑을 시키면 수녀님들이 그 또 상처 안 입습니까? 그래서 저는 그냥 빙긋이 웃고 있는데 또 그 중에 또 좀 잘난 수녀님은 왜 전례분과장이 저렇게 웃고만 있느냐고 아니라고 얘기해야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흑백을 나누다 보면 늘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많이 줍니다. 또 책임감이 강한 사람들이 보면 책임감이 뭘 하나 맡겨놓으면 죽을 똥 살똥 하시는 분들 계시죠. 자기 책임을 완수하려고 하면 뒤도 안 돌아보고 막 이렇게 하다 보면 남에게 또 아픔을 주기도 하고 상처를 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함께 어울려서 산다는 게 굉장히 어렵고 이 인간관계가 제일 어렵습니다. 안 그렇습니까? 살아보니까 저도 제일 어려운 게 그 어떤 사람은 말을 탁탁 속에 하는 분도 있고 표현을 어떤 분들은 대단히 부드러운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부드러운 사람은 억세게 나오는 사람한테 상처를 많이 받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항상 갈등이 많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살다 보니까 제가 살아가면서 아, 이제 사순절이 됐으니까 모두 결심을 하지요. 이번 사순절에는 내가 어떤 어떤 기도를 하고 내가 누구를 위해서 어떤 희생을 하고 내가 공동체를 위해서 또 우리 한국 교회를 위해서 지금도 교황님도 많이 편찮으시니까 교황님을 위해서 이렇게 항상 이렇게 지향을 가지고 이제 살아갑니다. 근데 이제 항상 제가 깨어 있으라 하는 그 성서를 보면 깨어 있으라, 어떻게 맨날 깨어 있나. 그런데 아침에 깨면 기도해라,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구나. 눈을 뜨면 바로 주님 오늘 또 하루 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작하면서 오늘 또 이렇게 어렵고 힘든 사람들에게 힘이 되어주고, 또 기도를 부탁하는 사람들, 또 기도해 주겠다고 약속했는 사람들, 또 이런 아무도 기억해 주지 않는 영역에 있는 영혼들, 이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를 봉헌하고, 그 다음에 하루를 시작을 하면 굉장히 마음이 뿌듯하면서 늘 지향을 갖고 이렇게 살면 어떤 일이 이렇게 닥치더라도 즉시로 내가 바로 딱 마음을 잡을 수 있는 그런 힘이 생깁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하루가 정말 바쁘게 살거든요. 아침 일찍부터 벌써 병원에 가고 가가지고 진료받고 그 다음에 약 타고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다 모시고 이제 데리고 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도 제가 한번 얘기했듯이 저희들 또 집안이 대대로 내려오는 가톨릭 집안이다 보니까 어릴 때부터 늘 정말 미사를 안 하면 밥을 안 주고 아침밥 못 먹고 학교 갑니다. 미사를 안 하면. 그러니까 죽을 똥 쌀 똥 아침밥을 먹고 가야 되니까 제가 미사를 갈 수밖에 없이 그렇게 미사를 하고, 그게 이제 습관이 생긴 겁니다. 이 사람이 습관을 가진다는 게 굉장히 살아가는데 힘이 되거든요. 그래서 좋은 습관을 가진다는 것은 신앙적으로나 내 생활적으로나 어떤 면이라도 내가 좋은 습관을 기르도록 한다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제가 미국에 제가 좀 늦게 유학을 가게 됐는데, 미국에 유학을 가가지고 처음에 가가 할 수 있는 거는 기도하는 것밖에 없는 거예요. 제가 늘 학교 갔다 오면 성당에 가서 조배하고, 그런데 미국 사람들 빠다 많이 먹고 이래도 얼마나 오래 사는지 모두 90대에 89, 전부 나이가 연세가 높았어요. 그런데도 그 할머니 수녀님들도 보면 늘 내가 조배하러 가면 성당에 앉아 있어요. 성당에 앉아 조배하고 그렇게 마지막 죽음을 준비하고 있는 그 모습을 보면서 저도 참 많이 감동을 받고, 그 다음에 제가 부모님께 참 감사하다, 신앙을 유산으로 준 게 그 당시에는 어렵고 힘들지만은 미사 가는 거 새벽에 가는 게 귀찮고 그랬지만은 항상 감사한 게 신앙의 유산을 준 게 너무 감사했어요. 그래서 늦게 영세를 받아가지고 같이 사는 수녀님들하고 제가 저는 그래도 부모로부터 내려왔던 그 신앙을 받았기 때문에 살아가는 삶이 완전히 달라요. 왜냐하면 어려움이 딱딱 치면 늦게 영세한 수녀님들은 막 따질락 해요. 따질. 근데 아무리 흑백을 논해도 쉽게 해결이 되지 않는 부분이 있거든요. 때로는 따지고 뭐 짚고 넘어간다고 하지만 오히려 짚고 넘어가는 게 더 일을 크게 분란을 일으킬 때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나, 내 하나 그냥 조금 묵묵히 기다리면 다 지나갑니다. 이 세상 모든 게 다 지나갑니다. 어떤 좋은 것도 어떤 나빴던 것도 다 지나갑니다. 그거를 붙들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늦게서 이제 제가 유학을 가서 공부하고 그때는 제가 내가 늦게 말하고 이 어려운 우리나라 말로 공부를 해도 이 못하는데 이 남의 나라 말로 가지고 내가 무슨 공부를 하겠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한 몇 년 공부를 하고 와가지고는 서울에서 제가 외국인 노동자 무료 진료소가 있거든요. 거기는 영주권이 없는 우리나라 불법 체류자들만 위해서 진료를 무료로 해줍니다. 그 서울대병원 의사들이 그 주축이 돼가지고 만들어가지고 그 진료를 매주일마다 하는데 거기 가서 영어 통역을 봉사를 해주면서 많은 보람을 느꼈어. 아, 내가 그때 어렵다고 투덜거렸더만 아, 하느님께서 나한테 이렇게 사용하도록 기회를 주시구나 이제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도 이제 매주일 나가서 봉사해 줍니다. 그 외국인들이 많이 오니까 필리핀 사람들 주로 이제 또 근데 요즘은 이제 아시아 사람들도 좀 많이 와요. 몽골 사람들도 많이 오고 그러면서 이제 제가 그래서 영어 통역해주고 봉사해주면서 제가 덤으로 얻는 게 더 많아요. 덤으로. 왜냐하면 그 서울대병원 의사 선생님들도 많이 알고 그래서 병이 들는 사람들, 암투병하는 사람들, 울산에서 병원에 갔는데 우리 자매님 한 분은 유방암이었는데 벌써 거기서 다 말기라고 터졌다고 그냥 다 잘라내야 된다고 그렇게 말했는데 서울대병원으로 와가지고 제가 그 교수님한테 소개해주는 지금 그 교수님이 은퇴를 하셨어요.
성모울타리 이레우리밀 보고 계십니다. 이 빵이 참 빵 잘 만들어요. 참 진짜 고소하고 맛있어요. 근데 우리 여기 빵은 내가 먹으면 아무 탈이 없어요. 그래갖고 그래서 좋은 줄 알아요. 여러분들 이 빵 한번 구입해서 드셔보세요. 그러면 아주 건강한 빵. 아이들 요즘 너무 방부제 많이 들어간 빵들 먹으면은요, 그게 이제 환경 호르몬하고 연결돼갖고 애도 못 낳는 거예요. 그 중고등학교 때 다 망치는 거예요. 이렇게 건강한 빵, 귀한 먹을 거, 우리, 아, 진짜 맛있다. 여러분들, <clears throat> 이레우리밀, 전화번호 밑으로 나갈 겁니다. 전화하셔갖고 택배 주문하시면은, 그리고 이거는 받자마자 바로 드셔야 돼요. 왜냐면 한 2, 3일 지나고 나면 바로 곰팡이 나요. <clears throat> 냉장고에 넣으면 또 한 2, 3일은 또 되더라고.
예, 냉동실에도
아, 진짜 맛있네. 여러분들, 양산 성모울타리, 이레우리밀, 하느님께서 마련해 주신다. 그런 뜻이죠?
예.
하느님께서 마련해 주신다. 그래서 이레우리밀, 빵 많이 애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맛 좋고 믿음 가는 순수 우리 밀빵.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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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